안녕하세요 여러분, 트하의 여행일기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간만에 전자제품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요, 입문자가 사용하기 좋은 와콤의 신작 액정 타블렛입니다. 와콤원 십삼 터치입니다. 거두절미하고 구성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마수거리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었는데 실사용이 제가 좀 급해서 진즉에 뜯었습니다. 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뭐 이미 뜯은 거긴 한데 그래도 새 박스를 여는 기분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가장 먼저 타블렛이 보이고요. 그 아래는 가이드랑 이렇게 펜, 그리고 펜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일 아래에는 유에스비-C 케이블 두 개랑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어요. 구성품 자체는 상당히 간단하고 명료해요. 사실 저처럼 좀 기계치 성향 있는 분들은 뭐가 좀 필요 이상으로 많으면 괜히 불안하고 그러잖아요. 실제로는 액세서리에 불과한 것들인데도 괜히 보면서 아, 내가 뭔가 좀 빼먹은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간단하고 명료한 구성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타블렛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액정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크기부터 보시면 와콤원 십삼 터치라는 이름답게 십삼 점 삼 인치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구백 그램 정도 해요. 뭐 동류 제품 중에는 약간이나마 좀 가벼운 축에 속하는 그런 타블렛입니다. 참고로 액정에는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비치는 현상이 거의 없고요. 시야각도 백칠십 도라서 작업을 하면서 화면이 잘 안 보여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도 아마도 거의 없을 겁니다. 해상도는 풀에이치디고요. 색재현율은 에스알지비 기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보통 이 정도면 엔티에스씨 기준으로는 칠십이 퍼센트 남짓일 텐데 이게 카탈로그 스펙상으로는 확인이 안 되네요. 근데 뭐 전문적으로 색 작업하는 분들은 이미 본인 작업 환경에 맞는 모니터를 쓰고 계실 테니까 이 부분은 참고용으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펜, 펜 살펴보겠습니다. 별도로 배터리는 사용하지 않고요. 무게는 걱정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꽤나 가볍습니다. 뭐 적당히 장식 있는 볼펜 같은 걸 사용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필압은 사천구십육 단계를 지원합니다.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필압이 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펜 끝에 힘주는 강도에 따라서 이렇게 선 굵기가 달라지거든요. 이거를 얼마나 민감하게 구분할 수 있느냐, 그거를 필압 단계라고 부르고요. 사천구십육 단계면 꽤나 무난하게 괜찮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팔천백구십이 단계, 그러니까 사천구십육 단계의 두 배까지도 지원하는 제품들이 있기는 한데 그런 제품들은 가격의 자릿수가 아예 다릅니다. 와콤원 십삼 터치는 범용 제품이라는 걸 감안할 필요가 있어요.
설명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측면에는 버튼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자주 쓰는 기능을 입력해서 단축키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펜 상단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게 교체가 되거든요. 원하는 색깔을 구입하셔서 입맛에 맞게 조합하실 수 있습니다. 윗부분 총 일곱 종류 있고요. 아래는 두 종류 있습니다. 총 열네 개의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거죠. 필기감은 생각하던 것보다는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사실 굉장히 미끌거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감기는 맛이 있습니다. 그 코팅된 종이에다가 볼헤드가 조금 큰 볼펜으로 필기를 하는 느낌이랄까요? 참고로 방금 말씀드린 건 기본으로 제공되는 펜심을 썼을 때 이야기고요. 탄성 펜심이랑 펠트 펜심이라는 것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기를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펜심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펠트 펜심은 연필 필기감이랑 비슷하다고 하고요. 탄성 펜심은 끝이 고무촉이라서 꽤나 뻑뻑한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소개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바로 실전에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결부터 해야겠죠. 동봉된 유에스비-C 케이블을 이용하면 단 삼 초면 됩니다. 디피 알트 모드가 지원되는 유에스비-C 포트가 있는 기계면 뭐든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뭐 드라이버 같은 걸 설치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전원 어댑터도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편리하죠. 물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나 일반 유에스비 포트 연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쓰리 인 원 케이블을 구매하시면 돼요. 당장 저 같은 경우가 지금 이 데스크탑이 디피 알트 모드가 지원되는 유에스비-C 포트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쓰리 인 원 케이블을 구매를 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근데 네, 뭐 가능하면 네, 유에스비-C 케이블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추가 지출이 발생하는 것도 있고요. 거기다가 은근히 또 부피도 차지하고 해서 조금 번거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유에스비-C 케이블을 가능한데 일단 안 쓸 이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타블렛 액정에 보이는 화면은 원본의 복제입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확장 모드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특히 이 부분은 영상 편집을 할 때 엄청난 위력을 발휘합니다. 그 노트북처럼 좀 화면이 작은 그런 기기로 영상 편집하는 분들은 아마 절절하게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 조그만한 미리 보기 화면이랑 편집 타임라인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얼마나 불편한 일인지 말이죠. 하지만 와콤원 십삼 터치를 이용하면 굉장히 신속하고 편리한 영상 편집이 가능해집니다. 펜이랑 손가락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줌인, 줌아웃, 클립까지도 자유자재로 가능하죠. 타블렛 화면 전체를 편집 타임라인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쾌적한 건 물론이고요. 편집 속도 역시 비약적인 향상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씌우고 효과를 적용하는 작업도 이렇게 영상 위에서 직접 할 수 있으니까 말도 못하게 직관적이고 엄청나게 편리하죠. 제가 노트북으로 영상 편집 좀 많이 하던 시절에 그 영상 편집 어떻게든 좀 편하게 해보겠다고 막 포터블 모니터도 사고 오만 짓 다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성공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 녀석은 데스크탑에서 듀얼 모니터 환경 있죠? 거기서 영상 편집을 하는 것보다 어쩌면 조금 더 편리하고 그리고 신속한 그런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요, 저처럼 펜타블렛 익숙해지는데 좀 실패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 타블렛을 입문할 때 쓰시면 굉장히 좋은 그런 액정 타블렛이에요. 일단은 연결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저처럼 좀 기계를 잘 못 다루는 분들도 쉽게 친숙해질 수 있고요. 거기다 사용법도 굉장히 직관적이기 때문에 그 사용법에 익숙해지는 것도 굉장히 빠르게 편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진 보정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포토샵을 또 이걸로 좀 써봤거든요. 그때도 굉장히 유용해요. 쓰임이 정말로 많은 액정 타블렛입니다. 그리고 이게 터치 모드를 켜고 끌 수가 있거든요. 만일 이거를 터치 모드를 끄게 되면 그 자체로 십삼 인치짜리 포터블 모니터가 됩니다. 뭐 요즘 사실 포터블 모니터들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큰 돈은 아니지만 어찌됐건 간에 모니터 값도 구도 좀 개꿀입니다. 영상 설명에 제품 링크를 첨부를 해놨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당장에 지금 이 영상을 태블릿으로 편집을 해야 돼서 네, 여기서 작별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하의 여행일기였고요. 지금까지 와콤원 십삼 터치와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